We were made to be courageous. We were made to lead the way. We could be the generation that finally breaks the chains. We were made to be courageous. We were made to be courageous. We were warriors on the front lines.
9월 17일 국토순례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났으면 부대장 손 들어주세요.
숙소를 정리하고 모두 모였습니다.
손 바짝 들어주세요.
오늘은 어제보다 몇 배나 많은 거리를 걸어야 합니다. 그러나 함께이기에 잘 해내리라 믿습니다.
환자들 지금 어제 선생님이 아침에 다시 오라고 했던 환자들, 그리고 발목이 아픈 친구들 있죠. 그 친구들은 밥을 늦게 먹으러 가세요.
10학년 하영이가 동생인 7학년 형민이에게 선크림을 발라주네요. 훈훈한 모습입니다. 몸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정성 들여 체조를 합니다. 또한 기도와 힘찬 구호로 시작합니다.
자, 3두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3두레 출발! 출발! 자, 이렇게 돌아서. 가자, 가자.
어제처럼 줄을 맞춰 한 줄로 걸어갑니다. 아, 시작부터 오르막길이네요. 그러나 혼자 걷는 길이 아닙니다. 나의 앞과 뒤에 든든한 두레원들이 있다는 것. 그리고 항상 힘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발을 내딛습니다. 이틀째라 그런지 걷는 모습이 조금 여유로운데요. 멋집니다, 소명인들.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뛰지 마시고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영상이야. 이 세상 사람
걷는 길 옆으로 보이는 너른 바다를 마음에 품어봅니다.
결코 뒤돌아서지 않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패기 넘치는 최현준 두레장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가방을 몇 개 매는 거야?
아직 두 개밖에 안 맸습니다.
아직 두 개밖에 안 맸어? 몇 개까지 가능해요?
아, 5개까지 충분하죠.
5개까지 가능합니까?
우와, 가방 4개! 우리 두레장들 정말 멋지네요. 배가 무지하게 고픈 현정이의 이야기도 들어볼게요.
먹을 거, 어떤 거? 떡볶이, 피자, 에헤헤, 우동 줘봐.
피자. <laughs> 우동 초밥. 네.
제일 보고 싶은 사람은?
엄마.
엄마, 아빠? 엄마, 아빠한테 한마디.
사랑해.
굉장히 시크한 거 아니야? 다시.
사랑해.
네.
우리 소명의 행렬을 예쁘게 봐주시는 어르신들이 계셔서 참 감사했습니다.
10들 화이팅! 10들 화이팅! 뒤돌아서지 않겠네.
열심히 걷다 보니 꿀맛 같은 휴식이 찾아왔네요. 우리가 산 하나를 무사히 넘었어요. 나도 힘들지만 함께 고생한 친구를 챙기는 소명인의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자, 오전까지 이제 1시간 하고 한 10분 또는 20분 정도 남았습니다. 마무리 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전방향성 오토가 발사! 자, 출발!
꿈샘의 손을 잡고 씩씩하게 걷는 현우. 혼자서는 뒤처져도 함께라면 이렇게 씩씩해질 수 있습니다.
아, 알로에 주스 먹어봤어?
몇몇 친구들은 손을 흔들며 지나가네요. 그런데 표정은 힘들어 보여요.
오이.
모두 힘내세요.
유신이 코피나?
아이쿠, 우리 막둥이 7학년들은 더 힘들어 보입니다. 코피난 친구가 잠시 차량에 탑승합니다. 반면 8학년 여명이는 아직 여유가 있습니다.
아, 국토순례 먹방.
과자를 흡입 중이군요. 힘들 때 찬양을 부르며 걷는 것은 어떨까요?
Hey! Hey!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Hey! Hey! 걸어가리.
자, 자연스럽게 리듬에 몸을 맡겨보세요. 가사도 묵상하시고요.
자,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아, 저 10학년이에요.
10학년이에요.
처음이자 마지막이에요.
내년에도 와야 되는 후배들에게 한마디.
아, <laughs> 고생 좀 하세요. <laughs>
본인은 어디 가고?
조금 힘들 거예요. 저 백두산에서 기도만 할게요. <laughs>
백두산을 걸어 올라갈 수도 있는데.
아, 갈지 안 갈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내년엔 백두산 걸어가는 걸로 한번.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배낭이 무지 커 보이던데. 네. 힘들지 않나요?
힘들어요.
배낭 누가 쌌습니까?
엄마가.
엄마가 싸줬어요? 짐 싸줘야 되냐고 고생하신 어머니께.
엄마 사랑해요.
아유, 부끄러워라.
안녕하세요. 저는 소명중고등학교의 7학년 순종반 18번 한수림입니다.
국토순례 처음 하는데 어떻습니까?
네. 힘들기도 하지만 그래도 하느님을 생각하면은 괜찮습니다.
괜찮나요?
네.
오늘 수림이가 걸으면서 가장 힘들었을 때가 언제예요?
오르막길 올라갈 때.
아, 오르막길 오전에.
네.
지금은 좀 어때요? 평지를 걷고 있는데.
훨씬 괜찮죠.
훨씬 괜찮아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점심을 먹고 나서 1시간 넘게 걸어왔습니다. 아침부터 많이 걸어서 그런지 여기저기서 신음소리가 들리네요. 이런 물집이 잡히고 피가 나는 친구도 있네요.
영광의 상처야 왜?
유신아, 발가락 힘 꽉 주고.
네. 아니 근데 오래 걸으면 감각이 없어.
자, 저기 노바손 크림 좀 주세요, 저쪽에.
혼자서 걷더니 파스를 뿌리기도 합니다.
뜨거운데 시원해.
선생님들은 다친 학생들을 돌보시느라 분주합니다. 손길 하나하나에 제자들을 향한 사랑이 느껴지네요.
출발 5분 전! 출발 5분 전입니다.
영차, 영차, 다시 힘을 내어봅니다. 이제는 다리의 감각이 없어지는 것도 같습니다.
힘들다.
안녕하세요. 오늘에 지금 굉장히 많이 뒤에 처져 있는데, 네.
네, 앞으로 간 애들도 있어요.
앞으로 가는 친구들도 있나요?
제가 좀 뒤처졌어요.
네. 자, 힘냅시다.
네, 화이팅.
자, 도래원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많이 못 도와줘서 미안해.
맛있는 거 사준다 그래요.
맛있는 거 사줄게.
자, 화이팅! 자, 이건 화이팅!
안 보인다, 안 보여.
화이팅! 자, 화이팅!
힘들 때 서로 격려해주는 것만큼 의지가 되는 것은 없겠죠?
자, 화이팅! 화이팅! 우후! 그렇지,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
네, 지금 저희가 1등이죠.
그런가요?
뒤에 보이지 않습니다.
저 앞에 아무도 없어요. 앞에는 저희 응원하는 사람들.
자, 기름 들고.
표정 관리해야겠다.
야, 많이 따라잡았다.
오! 뭐야? 무려 5m나 따라잡았어.
야, 금방 따라잡았어.
아직 갈 길이 먼데 하늘이 점점 어두워지더니 아니나 다를까 소나기가 내리네요. 나름 스타일리시한 색색의 우비를 얼른 꺼내 입었습니다. 매년 소명학교 국토순례 때는 비가 한 차례씩은 왔었답니다. 맑은 날도 비오고 흐린 날도 사랑하는 친구들 그리고 하늘 아버지께서 언제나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비 입고 한 줄로 걷는 멋진 사진도 남길 수 있는 것은 덤이겠지요?
시민들의 멋있다!
서로 격려하며 걷다 보니 어느새 비가 그치고 상쾌한 바람도 불어옵니다.
신속하게.
이제 오늘의 목적지인 에스더 수양관이 저 멀리 보입니다. 오랜 시간을 걷고 비까지 내린 참 힘든 하루였지만 이 하루를 지켜주신 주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찬양과 예배를 드렸습니다. 10학년 선배들이 마음 다해 준비한 예배가 참 기쁘고 은혜롭습니다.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한 번 더 고백하실까요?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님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라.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기뻐해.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주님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예배하네. 주님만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영이 모인 이유, 우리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영이 모인 이유, 우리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자, 500 찍으시는 마지막 사진이요.
다 알아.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우리 주 안에서
요, 힙합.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아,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내 안에 모든 것 주를 바랄 때 주의 능력 또 영광 은혜와 자비로.